안녕하세요. AIEdu VR 활용 수업 공모전에 참가한 히즈히즈 팀의 오세욱, 이주희, 장서윤입니다. 히즈히즈는 history와 education을 재밌게 결합해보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팀으로 학생들에게 생생한 역사 경험을 만들어주기 위한 VR 프로그램과 수업을 개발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히즈히즈 팀이 설계한 역사 VR 프로그램 조선의 거리 육조를 걸으며 조선의 통치체제를 배우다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의 순서는 개요, 분석, 설정 및 재미요소 설계, 평가 및 활용으로 진행됩니다. 개발한 프로그램의 관련 교과목과 주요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역사 교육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모여 역사 교과 시간에 활용 가능한 VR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 대상을 선정하기 위해 교육 현장을 가까이에서 경험했던 교생 실습을 떠올려 보았고, 팀원들이 모두 조선 초 제도사 수업 시 교과서와 PPT만을 사용해 설명하는 것은 개념에 대한 피상적인 이해를 가져왔다는 데에 동의하였습니다. 따라서 중학교 교사 2 소단원 조선의 건국과 통치체제의 정비에서 육조의 역할과 의정부의 역할을 주요 학습 내용으로 선정한 후 이론에 대해 깊게 이해할 수 있는 게임 기반 VR 프로그램 및 수업 과정을 개발하였습니다. 히즈히즈 팀에서 개발한 조선의 육조거리 프로그램 활용 수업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식적 차원에서 유교 이념에 따라 구성된 육조거리를 통해 의정부와 육조의 역할을 설명할 수 있다. 둘째, 기능적 차원에서 오큘러스 퀘스트의 컨트롤러를 사용하여 프로그램 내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입니다. 저희의 개발 과정은 gamification의 개발 방법론인 4F 프로세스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4F 프로세스는 Figure Out, Focus, Fun Design, Finalize 단계로 구성되며 각 단계의 F 숫자를 합쳐 4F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단계별 세부 구성 내용은 화면과 같습니다. 분석 단계에서는 프로그램 분석과 플레이어 분석이 이루어지고 설정 단계에서는 gamification을 적용할 범주와 목표, 재미와 경험 요소를 설정합니다. 재미 요소 설계 단계에서는 게임을 스토리텔링하고 mechanics와 규칙을 설정합니다. 마지막 평가 단계에서는 프로토타입을 제시하고 사전 테스트와 피드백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4F 프로세스 과정 중 첫 번째인 분석입니다. 저희는 가장 먼저 VR 어플리케이션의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오큘러스 앱스토어에서 한국, 코리아를 검색하였을 때 언어학습 앱 단 한 개가 존재하였습니다. 기존 VR 관련 프로그램에는 한국 관련 콘텐츠가 많지 않고 한국에서도 이에 대한 관심도가 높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키워드를 바꿔서 역사, history로 검색 시 8개의 앱과 게임이 등장하며 오락을 위한 게임이나 단순한 풍경 감상 앱을 제외하고 인물 중심 역사학습 앱 2개 정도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관련된 역사 콘텐츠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통해 수업에서 역사교사가 VR 기기를 활용하는 것은 사전에 개발된 프로그램이 극히 적어 어려울 것이며 진행하려고 하더라도 교사가 직접 개발에 참여해야 실행 가능하다는 insight를 얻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개발에 참고한 reference 프로그램에 대한 분석입니다. 먼저 회의 시에 혹은 학교에서도 사용하는 Horizon Workroomms에 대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보시는 사진과 같이 참가자들이 VR 기기를 착용하고 안내된 경로에 따라 Horizon Workrooms로 입장하면 가상 공간에서 회의를 하고 소통하는 방식입니다. VR 기기뿐 아니라 노트북, 태블릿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교사가 수업 시에 컨트롤러를 쥐고 판서를 할 경우 영상, 사진을 끌어오고 학습 자료인 PPT를 활용하기 쉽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 학생의 집중도를 알아보기 위한 행동 파악도 빠르게 가능하며 교실 배치를 쉽게 바꿀 수 있기에 저희 수업에서도 강의가 이루어지는 공간에 Horizon Workrooms의 기능을 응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 히즈히즈 팀은 주제와 관련해 reference를 조사하던 중 2020년 서울시 주도로 만들어진 웹 기반 3차원 지도 S맵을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지도의 활용 분야는 지리, 안전, 환경, 도시계획 등으로 다양하지만 눈여겨볼 점은 S맵 오픈 랩 기능을 통해 개인이나 스타트업에게 데이터를 제공하고 응용 가능한 참여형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것입니다. 그중 조선시대 육조거리 시간여행은 웹 기반 3D 그래픽으로 과거의 모습을 충실하게 구현해냈습니다. 저희의 주제와도 유사하기에 레퍼런스 프로그램으로 선정했고 체계적으로 살펴보기 위해 SWOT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내부적 강점 S에는 서비스 사용자의 PC 사양을 고려하여 저사양과 고사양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과 다양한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여러 차례 배치가 변한 육조거리임에도 1907년에서 1910년대 제작된 광화문 외제 관아 실측 평면도에 기반을 두고 만들어져 고증이 충실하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적 약점 W에는 다양한 NPC가 존재하지 않고 스토리텔링적 요소가 크지 않아 화면이 단조롭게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 사용자가 빠르게 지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외부적 기회 O입니다. S맵은 국가 주도로 개발된 최초의 조선시대 육조거리 실감형 도슨트 서비스로 VR 분야 및 역사교육 분야에서 새로운 혁신을 가져왔다는 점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사용자의 기호를 반영하는 오픈 랩 서비스를 도입했다는 것도 프로그램 발전의 기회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적 위협 T입니다. 해당 서비스에 대해 가장 아쉬운 점은 교육적으로 충분한 자료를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홍보가 부족하여 활용성이 낮다는 점입니다. 또한 사용자가 갖춘 환경에 따라 구현 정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위협으로 작용합니다. 앞서 분석한 프로그램의 장점을 강화하고 약점과 위협 요인을 해결하고자 하는 개발 의도를 갖고 저희 프로젝트는 조선을 상징하는 공간을 상호소통하며 생생하게 체험한다 라는 개발 목적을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개발 의도를 중심에 두고 구성한 개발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풍성한 화면 구성과 양방향 의사소통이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존의 S맵에서는 프로그램 속 플레이어가 단 한 명이 전부였지만 저희가 개발하고 싶은 프로그램에서는 플레이어도 여러 명이며 NPC도 존재합니다. 핵심은 사용자 간 인터랙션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입니다. 둘째, 역사적 스토리텔링을 시도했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S맵에는 흥미 요소로 작용하는 스토리텔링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프로그램은 게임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역사 관련 스토리텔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들이 개념을 쉽게 이해하는 걸 도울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4F 프로세스 중 포커스와 fun 디자인 단계에 해당하는 설정 및 재미 요소 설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해당 목차에서는 전체 게임 개요에서 개별 게임 개요로 설명을 좁혀가며 재미 요소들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전체 프로그램 개요는 전체 수업 개요와도 동일합니다. 도입과 전개 1에서는 저희가 구현한 가상의 교실 공간에서 조선시대 통치체제에 대한 이론 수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전개 2에서는 교실 문이 광화문과 연결되어 있어 교실문을 열고 나가면 광화문 앞 육조거리가 펼쳐집니다. 전개 3에서는 의정부와 이조, 호조, 예조 등의 육조의 관서를 돌아보며 미니게임을 통해 관서의 역할들을 학습합니다. 마무리 단계에서 교사는 첫 장소인 가상교실로 돌아가 수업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전체 게임의 특징은 다음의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다양한 dynamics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병조의 경우 강모체험 게임의 포인트 시스템은 진척이 사용되었고, 공조의 경우 살곶이 다리 건설하기로 주제를 잡아 스토리텔링적 요소가 부각되는 이야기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의정부의 시소 게임의 경우 도전과 목표 설정의 제한 dynamics 요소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둘째, 이 게임은 오큘러스 퀘스트 2와 컨트롤러의 다양한 인풋을 사용해 게임 상호작용을 설정합니다. 셋째, 일정 거리 이하로 다른 플레이어가 들어올 경우 대화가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개발한 관청별 미니게임입니다. 의정부, 중추부, 병조, 예조, 형조, 공조, 호조, 이조의 게임들에서 가르칠 내용과 게임 스토리라인, 활용 mechanics가 들어가 있습니다. 의정부에서는 미니 시소 게임을 진행합니다. 좌의정과 우의정이 담당하는 업무를 학습자가 오큘러스 퀘스트를 활용해 드래그 해놓으면 시소가 평형을 이루게 되고 미션을 클리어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추부의 경우 저희의 중점적인 학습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관청이 문무당상관으로 소임이 없는 자를 대우하는 기관이었다는 간단한 자막으로 설명을 대신합니다. 병조는 조선시대 왕이 참여하는 군사훈련인 수렵대회를 체험하는 미니게임으로 병조의 역할을 학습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물을 잡을 경우 점수가 올라가는 방식으로 게임이 이루어집니다. 예조에서는 예조의 역할을 학습한 이후 조선시대 종묘 제례악을 체험하는 절고로 박자치기 게임이 이루어집니다. 전간보 형식을 따와 위에서 박자가 내려오면 학습자가 오큘러스 퀘스트의 버튼을 활용해 박을 치는 것입니다. 형조에서는 해당 관청의 역할을 학습한 후 제시된 죄에 대한 형벌을 고르는 죄와 벌 게임이 진행됩니다. 죄를 저지른 상황이 제시되고 학습자가 그에 대한 합당한 벌을 고르는 것입니다. 두 개의 라운드를 통과하면 형조의 미션을 완수합니다. 공조에서는 공조의 역할과 살곶이 다리에 대한 개념 학습 후 흩어진 퍼즐을 맞추는 게임인 살곶이 다리 건설 게임이 진행됩니다. 다리의 구성 요소인 석주, 멍에석, 성판석, 비틀석을 올바른 자리에 옮기는 것이 해당 게임을 완료하는 방법입니다. 호조에서는 호조의 역할과 함께 세금을 거두러 갑시다 게임을 진행하며 학습합니다. 해당 게임은 세금을 내지 않는 사람 3명을 찾아 육조 거리를 돌아다니는 게임입니다. 2조에서는 2조의 역할과 함께 이 관직에 딱 맞는 인물은 게임이 진행됩니다. 학습자가 2조 덜랑이 되었다는 컨셉을 제시해주고 주어진 관직에 딱 맞는 인물을 고르는 게임입니다. 이를 통해 2조가 하는 일 중에 하나인 인사를 체험합니다. 마지막으로 4F 프로세스의 finalize 단계, 평가 및 활용입니다. 해당 단계에서는 프로토타입과 수업 지도안 그리고 수업 활용 팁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저희 희두희두가 개발한 조선의 거리 활용 수업을 위한 지도안이 있습니다. 전근대사를 중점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교육과정이 담긴 중학교 학생을 학습 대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수업은 도입, 전개 1, 2, 3, 마무리로 이루어져 있으며 도입 부분에서는 학생들의 프로그램 접속 여부에 따라 출석을 확인하고 기본적인 프로그램 및 수업의 방법을 안내합니다. 특히 학생들에게 프로그램의 특징을 안내하며 흥미를 유발하고 학습 목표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전개 1에서는 조선의 통치체제를 설명하기 위한 통치 이념, 유교, 성리학 윤리를 설명하고 의정부와 육조 등의 조선의 통치체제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이때 의정부와 육조가 실제 관청들로서 한거리에 모여 존재했음을 안내하고 이후 수업 내용과 연관지어 설명합니다.
VR 환경 속 교실에 있던 교사와 학생들은 전개 2를 진행하기 위해 문을 열고 나가게 되는데, 이는 광화문을 열고 나가는 것과 같아 문 밖을 나오는 경우 조선의 육조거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학생들은 20분 동안 육조거리에 있는 다양한 관청들을 방문하고 미니게임을 체험하면서 관청의 역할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때 교사는 몇 개 이상의 관청을 경험하고 올 것, 게임의 엔딩을 몇 개 이상 수집해 올 것 등 일종의 학습 목표를 학생들에게 다양하게 제공해 수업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20분간의 체험활동 이후 학생들은 원래의 교실로 돌아와 전개 3에서는 5명으로 모둠을 구성한 후에 각자 자신이 체험한 관청의 게임과 역할 등을 공유하며 의정부와 육조를 학습합니다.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교사는 의정부 및 육조에서의 게임 내용을 질문하고 역할을 정리하며 퀴즈를 통해 간단하게 학습 내용을 평가하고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학습 자료로는 PPT와 오큘러스 퀘스트 기기, 조선의 거리 프로그램이 필요하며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VR 기기의 보급과 사전 사용 방법 숙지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관청의 대략적인 위치가 조선 초기의 지도를 고증한 것은 아님을 전달해야 한다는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만든 VR 프로그램 프로토타입 영상입니다. VR을 만들 수 있는 유니티로 건물까지 구현했으며 기술적 한계로 설계한 게임들이 추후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조선의 거리 VR 프로그램은 다음의 수업 환경에 특히 추천드립니다. 먼저 서울의 모습이 궁금하지만 현실적으로 거리가 멀어 쉽게 체험하기 힘든 환경에 있는 경우, 또 문화 소외 지역에 사는 아이들을 교육해주는 데에도 해당 프로그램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야외 답사 활동을 구성하는데 여건이 마땅치 않은 환경에 있는 때에도 좋습니다. 비용이나 날씨, 시간 등의 문제로 야외 답사 활동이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해당 프로그램에 접속하면 비용과 시간 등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복되는 이론 수업에서 벗어나 활동적인 게임으로 역사를 배우고 싶은 경우입니다.
희두희두의 조선의 거리 VR 프로그램을 수업에 활용한다면 다음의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각 관청마다 하나의 미니게임이 있고 총 8개의 미니게임이 존재하므로 필요한 부분만 취하여서 다양하게 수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정부와 육조와 같이 정치, 제도의 이론을 시각적인 자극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VR 기술을 활용함으로 공간적인 제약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에는 실제로 경험하기 어려운 과거의 육조 거리를 VR 기기를 통해 체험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와 미래의 공간 체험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개발을 진행하면서 느낀 유의사항과 보완점입니다. 가장 유의해야 할 부분은 VR 기기에 대한 교육입니다. VR 기기의 기초적인 사용법을 안다는 전제로 설계된 수업이므로 교사 및 학생에 대해 사전교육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학생들의 경우 수업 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를 조정하기 어렵다면 타 정보 교과와의 연계를 통해서 학습하는 방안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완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저희는 VR 프로그램 개발 시 유니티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였고 해당 에셋 스토어에서 한옥 건물을 찾아 VR 공간을 구현했습니다. 이 한옥 건물의 시기를 확인할 수 없었다는 단점이 있었고 조선 초기의 양식과 크게 차이날 수 있다는 점에서 역사적 고증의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 초기의 육조거리 지도도 현재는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서 1907년부터 10년대 사이에 제작된 것을 기준으로 가상 공간을 구현했습니다. 시기에 따라 건물의 배치가 변화하였지만 저희의 프로그램에서는 반영하지 못한 점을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VR 활용 수업에서 조선의 거리를 주제로 발표한 희두희두 팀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